시신경이 살아야지 눈이 살고 세상이 새롭게 보입니다. 신경. 우리는 신경하면 이렇게 신경이 예민해, 이렇게 신경이 날카로워, 이렇게 신경이 무디어, 이렇게 신경이 둔하냐, 이런 표현을 하게 됩니다. 신경. 신경은 눈에서 신경이라는 역할은 전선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망막에는 수많은 동맥, 정맥, 모세혈관이 있고, 또 광수용체라는 빛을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세포가 있고, 또 전기를 대뇌 후두로 보내주는 신경이라는 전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이 살아야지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신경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의식적인 삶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존재는 의식적인 삶, 또 무의식적인 삶이 있습니다. 잠재의식, 무의식, 또 의식적인 삶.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5%밖에 보지 못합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하는 행동도 5%도 안 됩니다. 나머지는 다 무의식적인, 잠재의식적인 것, 본능에 포함되어 있는 것. 30만 년 전에 태초의 인류가 느꼈던 감정을 지금 30만 년 후에 나도 똑같은 공포와 감정을 느낀다는 것. 우리는 물질적인 정자와 난자만 이어받는 게 아닙니다. XXXY만 이어받는 게 아니라 그 정자와 난자 속에 포함되어 있는 에너지. 그 에너지에는 감정의 에너지, 마음의 에너지, 영적인 에너지, 몸의 에너지, 수많은 에너지가 정보 형태로 전달이 된다. 말하는 것도 에너지, 씩 웃는 것도 에너지, 감사도 에너지, 사랑도 에너지, 모든 에너지. 이 에너지를 환경 때문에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선택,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 강한 의지, 의는 뜻의자, 뜻의자는 비위와 연관됩니다. 지는 콩팥과 연관됩니다. 우리는 지는 신장, 신장 기능이 약하면 지구력이 떨어집니다. 좀 하다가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작심삼일, 아 하다가 그만둬. 이건 다 신장, 스태미너. 신장에 좋은 음식은 검정색 음식. 그 다음에 뜻, 의, 뜻은 헌신의백지라고 그럽니다. 의는 비위, 비위가 좋은 사람은 음식 먹어서 다 피를 만들고 피가 맑아야지, 피가 순환이 잘 돼야지 건강한 겁니다. 그래서 비위는 후천지본, 콩팥은 선천지본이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후천적으로 건강하려면 잘 먹어야 되고, 선천적으로 건강하려면 콩팥, 타고난 선천의 기운이 강한 거, 뼈대가 굵다든가 뇌수가 튼튼하다든가 골수가 튼튼하다든가, 선천적으로 자동차로 비하면 누군 그랜저로 타고나고 누구는 띠꼬로 타고나고, 선천적으로. 그 다음에 후천적인 건 얼마나 관리를 잘하느냐. 띠꼬지만 관리를 잘하면 그랜저가 망가질 때 띠꼬는 더 오랫동안 탈 수 있는 그런 후천적인 거. 그래서 선천, 후천. 선천은 콩팥, 후천은 위장. 그래서 잘 먹는 거 못지않게 선천적인 거.
의지를 강하게 키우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위장과 콩팥을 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신경은 예민하지 않고 튼튼해집니다. 우리가 비위가 좋은 사람을 뭐든지 잘 먹는 사람, 뭐든지 가리지 않는 사람, 비위가 약한 사람은 막 어디 뭐 가려서 사람도 가리고 음식도 가리고, 아, 나 비위 상해 못 먹겠어 이런 얘기하게 됩니다. 그럼 신경도 날카롭고, 신경이 날카로우면 안압이 10에서 21 사이 평균치 안압이라도 상대적으로 안압이 높다고 생각해서 시신경 손상이 오게 됩니다. 평균 안압입니다. 그리고 남들이 느끼지 못하는 것보다 신경이 예민해집니다. 비위가 근본입니다. 비위가 튼튼하면 신경도 편안해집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하거나 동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학입니다.